네, 여러분들, 어, 이월 삼일 설 연휴 끝나고 어, 얘네들이 패치를 했습니다. 패치 내용은 짧아요. 뭐 별거 없는데 매우 중요한 패치가 있습니다. 우리가 매번 매크로, 오토, 동전 꼽기 등등에 엄청 고통받았잖아. 그런데 드디어 작년부터 문제가 되었던 스킬을 드디어 이제서야 패치를 했습니다. 그 패치가 어떤 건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스킬 작동 방식이 변경되었습니다. 도박사의 동작 그만, 관검사의 칼날 윤무, 흑기사의 Damnation 스킬이 타겟 지정 스킬로 변경됩니다. 이거는 진즉에 해줬어야지 왜 이제 하고 난립니까? 예, 이미 떠나간 사람들은 다 떠나갔는데 남아있는 사람들 중에 분명히 이걸 계속 썼던 사람들이 있을 거야, 맞지? 근데 어떡하죠? 바뀌었네? 네, 그렇습니다. 예전에 심판관도 이런 게 있었거든. 그래서 심판관도 동전 꼽기 때문에 문제가 됐었는데 그거는 거의 빠르게, 엄청 빠르게 수정이 됐어요. 엄청 빠르게 수정이 됐는데 도박사의 동작 그만, 관검사의 칼날 윤무 요거 두 개는 이제서야 패치가 되었습니다. 드디어 이제서야 아주 오래 걸려서 패치를 끝냈습니다. 여튼 그래가지고 어, 이번에는 짤막하게 이월 삼일 업데이트 내용을 한번 알아봤고요. 뭐 또 다음에 또 패치 내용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.